눌림목 공략. 아, 여기서도 여기까지가 일 퍼센트니까 지금의 두 배, 삼십오만 원은 먹겠네. 이만 주 걸려있네. 위에 뭐 이천 주 금방 팔리겠지 뭐. 안 팔리면 냅두고 뭐. 팔리네. 삼십만 원 더 먹겠네. 사십만 원 먹. 하방 브이아이, 삼 번 브이아이 아주 그냥 지랄들 하네 이거. 아유.
지랄하고 자빠졌네.
그래도 뭐 수익만 주면 되죠 뭐. 엄청 갈 것 같은데. 나눠 팔아야겠네. 반 팔렸고. 저 아마 걸어놓은 거 팔릴 거야. 안 팔리냐? 어, 어, 어. 어, 어디가? 걸어놓은 거 팔릴 거야, 아마. 팔렸죠? <laughs> 오십 주는 내일 하한가 가도 먹고 나올 수 있으니까 상관이 없어. 오, 이십, 백만 원이네. 백만 원이면 뭐. 삼 퍼센트면은 사, 삼, 십이, 백이십, 백만 원 먹고 가네. 백만 원 먹는 거야, 백만 원. 이게 원래 이 종가에, 종가의 소팅은, 점핑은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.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. 좋은 건가? 몰라? 야, 씨, 엄청 가네? 막판에. 와, 겁내 먹었다. 아, 봐야지. 아, 속 시원하네. 아, 이백사십오만 원 먹었네. 신성으로 이백사십오만 원. 아, 씨. 오늘 막판에 많이 먹었다.